계속해서 좋아한다고 말하고 있는 이 소녀들은 누구일까요? 신인 여자 아이돌 프리스틴이 그 주인공입니다.
We are PRISTIN.
프로젝트 그룹 아이오아이로 활동했던 임나영과 주결경이 속한 신인 여자 아이돌 애프터스쿨, 세븐틴, 그리고 뉴이스트까지 신아이돌 명가로 떠오르고 있는 플레디스가 발표한 걸그룹 프리스틴. 데뷔 전부터 꾸준히 커버 댄스 영상을 업로드하고 데뷔 앨범 프로듀싱에 직접 참여하는 이들. 기존 여자 아이돌의 모습과는 사뭇 달라 보이죠. 또 오픈런으로 소극장 공연을 하며 팀워크를 돈독히 다지고 완성도 높은 무대를 꾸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는데, 나영, 로아, 시연, 결경, 레나, 성연, 은우, 카일라, 유하, 예하나 10명의 프리스틴 멤버들이 모두 쏟아지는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앞으로 그녀들의 활동 모습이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군요. 예뻐지는 여자들의 핫 아이템! 갖고 싶니? 그냥 줄게! 여자들의 로망 맥 립스틱 베스트셀러 칼라 3대장. 진정한 뷰티인이라면 본진 LED 뷰티터치 화장 거울. 방탄소년단의 칼군무를 눈앞에서 볼 수 있다. 최신 눈 VR 기기. 이 모든 걸 그냥 주고 있다고? 지금 바로 연예이슈 매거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각 콘텐츠마다 가장 멋진 베스트 댓글을 딱! 어머, 이건 꼭 해야 해! 6월 한 달간만 참여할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당첨자는 7월 10일 날 발표됩니다.